안녕하세요. 투자가 카일입니다. 오늘은 대치푸르지오써밋 청약해야 하나 라는 주제로 영상을 올립니다. 직접 대치동 학원가와 현장을 다녀온 탐방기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앙에 대치푸르지오써밋이 있고 인근에 삼성역, 대치역도 있고 한티역도 도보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도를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네이버 지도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현장이 여기입니다. 이쪽이 이번에 분양하는 대치푸르지오 서밋입니다. 대치푸르지오 서밋은 대치구마을 1지구를 재개발하는 겁니다. 2지구가 바로 옆에 있는 대치르엘이 2지구입니다. 얼마 전에 분양 끝났죠. 여기는 요번에 1지구 분양을 하는 거고 3지구는 요 위에 있습니다. 이쪽도 곧 분양을 할 거예요. 삼성역이랑은 이쪽이 삼성역이었죠. 거리가 가까워요. 1km가 안 돼요. 하지만 이쪽이 언덕입니다. 꽤 높아요. 이쪽이 언덕. 걸어다니기가 그렇게 꽤 편한 길은 아닙니다. 참고하시고, 그래도 성인 제 걸음으로 역에서 현장까지 오는데 7분? 이 정도 걸릴 것 같아요. 10분은 안 되고 5분 약간 넘는 이제 그 정도 느낌입니다. 그리고 걸을 때 학원가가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이 그 유명한 대치동 학원가죠. 요 밑에가 그 말 많은 은마 아파트, 학원가 바로 옆에 붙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대치동 학원가, 대치동 학원가, 대치동 학군 때문에 인기가 매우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대치푸르지오 서밋의 입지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요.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역세권입니다. 반경 1km 내에 삼성역, 한티역, 대치역을 품고 있습니다. 여러 종류 역을 골라서 이용이 가능하고, 다만 언덕이 있어가지고 삼성역 가는 데는 약간 힘들다. 참고하시고요. 자, 일정을 보겠습니다. 8월 10일이 1순위 청약입니다. 얼마 안 남았네요. 8월에는 분상제, 분양가 상한제를 피하기 위해서 많은 아파트 청약이 있으니 절호의 기회입니다. 가격을 보겠습니다. 자, 59A 타입 24평형 같은 경우에 분양가가 한 11억대네요. 야, 이게 정말 싼 겁니다. 이 대치동 강남 쪽에서도요. 그리고 102A 타입 같은 경우가 한 18억대 정도, 이 정도 나옵니다. 가격이 경쟁력 있는 겁니다. 그 이유가 인근에 있는 다른 아파트, 개포 아파트들 시세를 보시면은 이 가격이 얼마나 싼 것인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평면도는 그냥 생략하겠습니다. 제가 살펴봤는데 대부분 다 좋습니다. 분양 가격에 대해서는 전평형이 대출이 안 나옵니다. 그러므로 청약을 할 때는 상당히 자금에 대해서 신중히 생각을 하신 다음에 청약을 하셔야 됩니다. 장점은 첫 번째가 대치 학원가 근접입니다. 전국 최강의 대치동 학원가가 도보로 이용 가능한 입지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위에 삼성동 잠실 국제교류복합지구가 역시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고, 세 번째, 그리고 청약 가격, 이렇게 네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첫 번째가 대출 규제, 대출이 안 나와요, 전평형. 그리고 두 번째가 자금 출처 대비, 홈페이지도 나와 있어요. 이 자금 조달 계획서가 있잖아요. 요새 하도 세무조사 많이 해가지고 자금 출처가 <laughs> 불분명하면은 세무조사 받을 수 있습니다. 괜히 돈 벌려고 그랬다가 아주 그냥 탈탈 털리는 그런 상황도 벌어질 수 있고, 실제로 그런 상황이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단점은 여기가 살기는 좋은데 좀 이따가 이제 제가 탐방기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 개포랑 비교해서 개포는 좀 더 계획적으로 들어섰잖아요. 단지들이 반듯반듯하고 유해시설이 없는데 이쪽은 약간 상업지역이랑 혼재되어 있는 느낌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1지구, 2지구, 3지구 그리고 옆에 대치현대 이런 아파트들이 다 같이 들어서면은 이 동네 전체가 같이 주거지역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효과도 있겠습니다. 청약 전략으로는 강남 대치동에 꼭 살고 싶다는 실거주 목적의 분, 그리고 자금이 준비되는 분, 그런 분들이 청약하시면 딱 맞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투자 목적으로는 앞으로 8월 달에 청약이 되게 많아요. 내가 꼭 강남에 살아야 되는 게 아니면은 오히려 투자금이 더 적게 드는 그러한 서울의 물건이 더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세금 문제도 더 가볍고요. 자, 이상 준비한 내용은 짧게 마치고요. 제가 직접 삼성역에서 코엑스에서 현장까지 그리고 학원가까지 한번 걸어가 봤습니다. 그 탐방기 영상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코엑스 내의 별마당 도서관입니다. 이쪽에서 실제 현장인 대치동 학원가와 대치푸르지오 서밋까지 실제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삼성역 쪽으로, 현대백화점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삼성역을 지나서 대명중학교 쪽으로 나와서 글라스타워 쪽으로 밖으로 나옵니다. 삼성역이 보이고요. 대치동 쪽으로 좀 걸어가다 보면은 대치푸르지오 서밋이 모델하우스가 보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운영 안 하고 있죠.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이 대현초인가요? 초등학교가 보입니다. 자, 초등학교 쪽에서 현장 쪽으로 대치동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내부 길은 강남 모든 골목길들이 그렇듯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밖에서 봤을 땐 좋은데 골목 안으로 들어오면은, 자, 현장이 보입니다. 대치 르엘입니다. 대치 르엘이 보이고 이 대치 르엘 뒤편으로 공사하고 있는 곳이 대치푸르지오 서밋입니다. 아, 언덕이죠. 좀 언덕 쪽으로 올라가서 저쪽 저 멀리 보이는 공사 현장이 대치푸르지오 서밋입니다. 대치푸르지오써밋 공사 현장은 부지가 굉장히 크고요. 평지입니다. 다행히 뒤편으로 힐스테이트가 보이네요.
대치 르엘과 대치푸르지오 서밋의 이 사이에 있는 길입니다. 대치동 학원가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대치동 학원가입니다. 은마 아파트가 보이고요. 지금 학생들이 많을 시간이 아니에요. 그래도 학생들이 꽤 많이 보이고, 여기 학교 끝난 시간에 오면은 어마어마합니다. 밤에 특히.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